네, 장관님, 또 의대 정원 증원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이 인력들이 필수 의료 분야로 유입될지에 대해서 국민적으로 또 의료계에서 의구심을 감추지 않고 있는데요. 결국 특정 선호과로 몰리고 필수 의료는 여전히 외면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큰데, 최근에 8월 13일에 발표된 의료개혁 추진상황 브리핑에 따르면 정부는 필수 의료 보상 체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중증 고난도 수술 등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수가 인상 계획 및 공공정책 수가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재원에 대해서 구체적 계획이 없으면 의료계에선 충분한 지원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우려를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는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지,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필수 의료 지원을 위한 정부의 방침은 향후 5년간 10조 원의 건보 재정을 추가 투입하자는 것이고요. 저희가 의료개혁 특위 전문가 의견을 받아서 건정심을 통과한 것을 꾸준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건보 재정에 준비금이 27조 원 정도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하면 충분히 재원 조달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역대 정부와는 달리 이 건보 재정에만 의존하지 않고 국가 재정을 새로 투입하겠다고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의료를 치안과 국방과 같은 반열에 두고 집중 투자하겠다고 하셨는데, 요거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재정당국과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8월 말까지 예산이 확정될 즈음에 추가되는 국가 재정분을 국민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재원의 규모와 마련 방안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늦어도 내년 1월까지 핀셋 인상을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관련돼서도 잘 진행되고 있는지요?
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핀셋 지원은 주로 건보에 있어서의 이제 수가 지원인데요. 그거는 건정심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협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재원 마련 방안에 대해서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요. 결국은 건보만으로도 적자가 될 수 있다는 예상이 되고 있고, 건보 재정의 건전성을 유지하면서도 의료 개혁을 할 수 있는 방법, 건보 재정 외에 재원 확보 방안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을 고려하고 있는지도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건보 재정에 대해서는 준비금을 활용하겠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재정은 국가 재정 규모 내에서 의료 분야를 지원 분야로 선정을 해서 재원을 투입하겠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러한 제도적인 틀로서 필수 의료 특별회계, 지역 의료 발전 기금 등을 설치하는 것을 재정당국과 적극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의료개혁 성공을 위해서는 결국은 국민과 의료계가 원하는 내용을 하려면 재정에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건강보험 재정 전망을 저희 의원실에서 2023년에서 2032년까지 관련된 부분을 확인해도 걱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분배에 대한 필수 의료 부분뿐만 아니라 소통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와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되는지 국민과 의사들이 불신이 큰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현재 법률상으로는 보건복지부 산하 보건의료인력정책심의위원회가 있고요. 대통령 직속 의료개혁특별위원회도 있습니다. 이 두 위원회에서 의료 인력의 적정한 수급을 위한 소통 공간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보건복지부로부터 의료개혁특별위원회 위원 명단 자료를 받아보니 특위 구성 중에서 대한의사협회 추천, 대한전공의협의체 추천, 대한의학회 추천 이 세 개 단체 위원만 빈칸으로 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장관님, 이 특위가 소통의 장으로서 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모여 논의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는 말씀입니다.
네. 네, 물론 의사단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겠고 정부도 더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부는 어떤 노력을 해왔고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하실 건지 이 재원에 대한 소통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예, 의료개혁 특위의 세 개 단체에서 추천위원은 들어와 있지 않으시지만 병원협회 등에서 추천하신 의사분들이 들어와서 같이 논의를 하고 있고요. 특위 산하에 4개 전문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전문위원회에서는 평균적으로 위원회 과반수가 의사 선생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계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있고요. 위원을 추천하지 않은 3개 단체 중에서 대한의학회는 저번 주서부터 새로 이제 토론회에 참석을 하셔갖고 의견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의료개혁 특위에서 논의하는 것도 좋고 부담스럽다면 의료단체와 별도로 양자 협의를 통해서 논의를 할 계획이니 의료계에서는 열린 마음으로 개혁과제 토론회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